대해서 조용히들 하시죠. 이 안건에 대해서 양교섭단체에서 의사진행 발언 신청이 있었습니다. 한 분씩 신청이 있었으므로 의사진행 발언을 진행하겠습니다. 유상범 의원 나오셔서 의사진행 발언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 야당이 필요합니까? 대한민국의 민주당만이 국회를 운영합니까? 정당 추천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정신은 여러분이 아십니까? 정당 추천이라는 것은 각 당에게 추천권을 줌으로써 그 각 당이 자율적으로 후보를 추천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한 하나의 정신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국회의 정신을 민주당이 본인들의 뜻에 맞지 않는다고 사상 검열을 하고 마치 그들이 실제 삶을 알지도 못하면서 여러분은 그 사람에 대해서 매도하고 왜곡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뜻대로 이 사람을 부결시키면 대한민국의 인권위가 좋아집니까? 인권위에 좌우가 있습니까? 인권에 좌우가 있습니까? 인류의 보편적 가치가 인권입니다. 부끄러워할 줄 아세요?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여러분이 아십니까? 자, 이제는 국회법에서 정당에서 정당하게 각 정당의 추천권을 인정한 것을 민주당이 동의하지 않으면 이제 아무것도 못합니까? 예, 바로 그것이 여러분들이 그토록 분노했던 독재의 얘기입니다. 여러분의 행태가 다수당에 의한 독재라는 모습을 여러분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법안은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의견이 다른 법안을 서로 합의가 안 된다면 여러분들이 다수결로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가인권위원과
자, 계속하세요.
이와 같은 추천권을 부여했다는 것은 정당의 추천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정당 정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행동은 정당 정치가 갖고 있는 기본 성격, 기본 가치를 완전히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제 민주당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 국회는 더 이상 야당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한다는 거, 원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든 여러분의 지금 이 행동, 이것이 대한민국이 독재로 가고 있고 독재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알렉시스 토크빌이 미국의 민주주의를 보면서 가장 우려했던 것이 뭔지 아십니까? 다수의 폭정에 의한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뜻에 맞지 않는 후보라고, 여러분의 생각과 조금 다르다고 그것을 이런 식으로 막아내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수당이 됐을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뜻을 우리 국민의힘이 막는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부끄러운 줄 아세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져야 되겠습니까? 과거에는 이러지 않았습니다. 다수당이라도 서로 간에 논의하고 토론하고 얘기하면서 타협했습니다. 중대재해법 하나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일주일간 논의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민주당의 결정만 하면 야당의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왜? 여러분이 다수당이고 다수결이라는 것이 마치 민주주의 원칙인 양 얘기하는데 타협과 대화가 없는 민주주의는 다수의 독재입니다. 지금 우리 오늘 대한민국 국회에서 민주당이 보여주는 독재의 모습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흑역사의 시작이 될 것이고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독재로 몰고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부끄러워하셔야 됩니다. 언제까지나 이런 식으로 수의 힘으로 모든 걸 끌고 가려고 하십니까? 안타깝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님들 답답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정말로 정신 좀 차리십시오.
인사 안 하고 가세요. 인사 안 합니까?
네, 유상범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미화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서미화 의원에게는 7분 발언을 드립니다. 네. 자, 들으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서미화입니다. 국민의힘의 반인권적 인권위원 추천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명한 다수의 의원님들께서 조금 전 국민의힘이 추천한 이상현, 우인식 인권위원 후보 임명 동의안을 부결시켰습니다. 국민의힘은 한 달 전과 똑같이 인권의 옷을 입을 수 없는 반인권적 인사들을 국가인권위원회 위원들로 추천했습니다. 그러고도 뻔뻔하게 부결됐다고 큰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정당 추천권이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을 추천하면서 반인권 인사들을 추천하라는 추천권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인권위를 혐오와 극우선동의 장으로 만드는 것도 모자라서 안창호 위원장의 임기를 든든하게 보장시켜줄 인사들로만 등용하려는 악의적인 시도를 국민의힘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인권위원회를 일명 안창호 사조직 윤어게인 집합소로 전락시키려는 국민의힘의 만행에 강력한 유감을 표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국민의힘에서 부적격 인사들이 계속해서 추천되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말을 국민의힘당 의원들이 꼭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계십니까? 네. 그래서 바뀌지 않는 겁니다. 자기들 말만 하고 나가버리고, 그리고 듣고 있는 분들한테 독재라고 하면 우리 국민들께서 누가 과연 독재인지 충분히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힘당은 명심하십시오. 국가인권위원회 후보를 추천할 때는 적어도 반인권적 인사들을 추천하지 마십시오. 저는 계속해서 국힘당 추천에 대해서 검증하고 반인권 인사들을 추천할 때 반대의 목소리를 계속 낼 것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독립기구입니다. 따라서 국가인권위원회의 핵심 가치는 독립성을 지키는 일이고, 독립성이 강조되는 이유는 어떤 정권이라도 영향을 받지 않고 사회적 약자의 인권 침해와 차별에 단호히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사회적 약자의 인권 보호를 위해 누구보다도 앞장서야 할 인권위원장과 인권위원회 임명에 있어서도 이 독립성의 가치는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인권위원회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하여 선출 과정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담보해서 검증된 인사를 임명해야만 오늘처럼 국민의힘의 독선적인 추천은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의 악의적인 반인권적인 인사 추천의 반복을 막기 위해서라도 후보 추천위원회가 구성되어야 합니다. 이 제안은 저뿐만 아니라 수년 동안 시민사회단체와 인권 전문가들이 지속적으로 제기해온 내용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현재 인권위원회 임명에는 후보 추천위원회가 가동되지 않고 있고요. 가동되더라도 암암리에 비공개로 진행되는 관계로 인권 전문성과 투명성을 담보하지 못해서 지금과 같은 안창호 위원장 그리고 김용원, 한석훈과 같은 폭주 기관차 같은 자들이 탄생되는 것입니다. 이 무자격 인권위원들은 독립성을 지키기는커녕 윤석열과 내란을 옹호하기 바빴고 탄핵 후 수세에 몰리니까 독립성을 무기로 뻔뻔하게도 자신들의 임기 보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22대 국회가 시작되자마자 제2의 김용원과 한석훈 이런 자들을 막기 위해서 저와 여러 의원님들께서 후보 추천위원회 규정을 담은 국가인권위원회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운영위 법안 심사가 올해 단 한 번도 열리지는 못했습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재명 정부의 5개년 국정운영 계획에도 국가인권위원회 정상화를 위한 목표가 담겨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정상화를 위한 주요 과제로 공정성과 투명성을 담보하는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해서 인권의 사명을 수행할 수 있는 인권위원장과 인권위원을 임명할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무너뜨린 인권위원회를 재건해서 사회적 약자들의 품에 돌려놓는 일은 국민적 요구이자 시대적 요구입니다. 내란 옹호에 대한 반성도 인권위를 지키겠다라는 의지도 보여주지 못하는 지금 국가인권위원회에 기대를 거는 국민은 아무도 없습니다. 국회는 이 요구에 즉각 응답해야 합니다. 자고우면하지 않고 국가인권위원회의 정상화에 필요한 법안들이 조속히 심사돼서 추락하는 국가인권위원회를 바로 잡을 수 있는 입법적 조치를 실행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검증도 내란 세력을 국민 앞에 버젓이 추천하는 무도한 국민의힘을 보십시오. 지금 이 시간에도 인권 보호와 권리 구제가 절박한 사회적 약자들이 인권위 앞에서 절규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국가인권위원회가 철병피들의 내란 공작소가 되지 않도록 국회가 할 수 있는 모든 입법적 조치를 하는 것이 바로 완벽한 내란 정치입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앞으로도 저는 국가인권위원회를 무너뜨리려는 내란 정당들을 끊임없이 감시하고 견제할 것입니다. 내란 세력들이 인권위에 남긴 오욕의 역사를 딛고 국가인권위원회가 정상화될 수 있는 입법을 관철시켜 진정 국가인권위원회가 약자를 지키는 국가 공력기구로 다시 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의원님들의 관심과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미혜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께서 퇴장을 하셨는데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 이런 안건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국회의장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국회의 원만한 운영을 위해서 국회의장은 대화와 타협을 이끌어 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번 안건에 대해서는 한마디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안건은 국회가 추천하는 국가인권위원을 선출하는 것입니다. 각 교섭단체의 추천을 본회의 의결로 확정해 온 것이 관례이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도 국회의 결정이고 국회가 추천하는 것입니다. 국회는 헌법 수호기관이자 12.3 비상계엄의 피해자입니다. 무력으로 국회를 침탈하고 국회의장과 국회의원을 체포해서 더 참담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인사를 국회가 국회기관의 위원으로 추천한다는 것은 국회 스스로가 자신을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더구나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헌법적 가치에 따라 민주주의 토대 위에서 모든 개인의 기본적 인권 보호와 향상을 사명으로 하는 기관입니다. 상정된 안건의 인사 그대로라면 국가인권위원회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이 국회의장의 생각입니다. 국회법 절차에 따라 이 안건을 상정하기는 했습니다만 동의하기 어려운 추천이라는 다수 의원의 판단이 부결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아무리 야당 몫의 추천이라지만 국회의 추천이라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장은 이 안건의 심의 결과에 항의하는 퇴장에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회의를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자본시장과 금융투자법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부터 의사일정 제6항 한국산업은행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까지 이상 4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은 단말기의 회의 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자본시장과 금융투자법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65인 중 찬성 159인, 기권 6인으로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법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참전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67인 중 찬성 167인으로서 참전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65인 중 찬성 165인으로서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한국산업은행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65인 중 찬성 164인, 기권 1인으로서 한국산업은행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상정합니다.